벌구 어딨어?
아, 그것이 그게 있냐?
나랑 싸웠어요. 벌구가 나랑 싸워서 그래서 나갔어요.
아따, 니도 벌구 성격 알잖아.
걔가 언제 나갔어?
어, <clears throat> 한 열흘 됐지?
예, 예, 예.
아, 그지?
뭐 어디로 간다고 안 합니까?
아니, 모르죠. 아니, 근데 왜, 왜 그러시죠?
벌구가 뒤졌어라.
아, 예? 아유, 어쩌다가. 아, 아, 아유.
자, 시방 여 있는 사람들 모두 나랑 서로 좀 가야 쓰겠어. 조사는 해야 함께.
홍기야, 쪼까 얘기 좀 하자.
어허, 이거 놓으시고.
아, 우리가 뭐 됐다고 그러냐?
뭘 했는지는 조사해보면 나올 것인게 다 따라오셔.
아야, 아, 걔가 뭔 지랄을 했으면 했지. 우리 뭘 뭐? 우리가 뭘 했다고 조사를 받냐? 아니, 걔 성격 몰라서 그냐?
응, 잘 알지. 내 사촌인께. 아니, 뭔 일 있으면 나한테 얘기하기로 했어, 아니었어? 일단 조사는 해야 함께 다 따라오셔.
아, 그러지 마시고 다 끝나가는데 눈 한번 감아주시죠. 그 약속한 거 말고 제대로 해드리겠습니다.
잔말 말고 따라오셔. 인자는 그냥 넘어갈 수가 없은게. 아이고, 아니 어떨 혀요? 다 같이 쇠고랑이라도 쇠 갈까? 뭐?